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까지 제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아멘. 네, 오늘도 이렇게 새벽의 시간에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새벽 기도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말씀 듣는 가운데 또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위로가 풍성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 우리는 지난 시간에 어, 저와 함께하는 새벽 기도의 시간에 선을 위해서 어, 고난을 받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가를 살펴보았습니다. 사실 고난이 복이 된다라는 말은 참으로 아이러니하게 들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고난이라는 것이 말 그대로 고생하는 것이고 또 어려워지는 것이며 또 삶이 힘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고난과 이 복이라는 것을 연결짓는 걸 어려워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복이 있다면 고난이 없어야 하고 또 복을 받으면 아무런 근심 걱정 없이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베드로전서 사도 베드로는 이런 생각에 과감하게 도전합니다. 이런 생각들은 성경적이지 않을 뿐더러 또한 그리스도의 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생각을 한번 해보아야 합니다. 복을 받으면 평안할 것이다 라는 이 논리는 대체 어디에서 온 것일까요? 뭐 완전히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대체로는 우상을 섬기는 세상 종교에서 이런 생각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제물을 드리면, 우리가 제물을 많이 드리면 신이 흡족하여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그로 인해 우리는 아주 더 풍요롭고 잘 살게 된다. 내가 원하는 것이 있다면 신에게 헌신을 다하여서 그 소원을 들어주게끔 감동을 시키면 된다.
여기에는 선과 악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여기에는 그저 우리의 욕망과 우상과 왜곡된 신앙만이 있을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런 논리, 이런 프레임을 분명하게도 그리고 성경적으로 그리고 그리스도적으로 바꾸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성경에서는 이 고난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베드로전서를 살펴보면서 너무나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고난이 오히려 복이 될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이 고난은 우리의 믿음으로 인해 생겨나야 합니다. 그러니 다시 말하면 믿음으로 고난을 받으면 그것은 우리에게 분명한 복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고난을 대하는 자세가 이제는 명확해질 수가 있습니다. 고난 받는 것이 무조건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지도 않고 대부분은 그래도 우리 죄의 영향이겠지만 반드시 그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다 보면 정말로 이 믿음 때문에 받는 고난이 많다라는 사실 또한 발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찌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그 고난을 인내로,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가신 길을 우리가 기억하며 오히려 이 고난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그러할 수가 있습니까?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우리에게는 궁극적인 소망, 하늘나라가 있기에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인내로 천국을 이 세상에서 맛보며 구주께서 가신 그 길을 우리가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날마다 혹은 매 순간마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이런 생각으로 우리가 항상 무장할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론이 이러하고 또 말씀이 저러해서 이대로만 된다라면 얼마나 좋겠냐 이 말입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가 처한 현실은 그리 쉽지 않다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고난이 복이 된다라는 생각을 쉽게 할 수 없는 것이 사실이고 현실이라는 말이죠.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정신없이 주위에서 당하는 그런 가운데 이런 고난들이 복이 된다고 어느 누가 쉽게 생각할 수 있겠느냐 이 말입니다. 그리고 주위의 시선도 문제가 됩니다. 고난을 당하는 성도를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딱하다고 여기기도 하지만 대체 저 사람이 무슨 죄를 지었길래 하나님께 저리도 징벌을 받는다는 말인가? 이렇게 여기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고난을 당하는 당사자는 마치 죄인인 양, 믿음으로 받는 고난일지라도 범죄자인 양 그렇게 여겨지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욥기를 살펴보아도 정말 그러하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러한 우리의 현실에서 말씀을 올곧게 직시할 수 있도록 오늘 본문을 통해 용기를 불어넣어 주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고난을 당하고 그리스도를 따름으로 어려움에 처한 성도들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믿음을 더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그리하고 있습니까? 이 고난은 우리에게만 있지 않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이미 고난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서 우리는 그분으로 위로함을 얻고 그분으로 용기를 얻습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을 우리 함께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앞에 붙이겠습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성경에서는 그리스도께서 죄를 위하여 죽으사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헬라어 성경 사본들을 보게 되면은 죽으사가 아니라 고난당하사라고 기록되어 있는 성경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오히려 고난의 초점이 맞추어져 조금 문맥이 일치가 되어서 우리가 이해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그리고 고난을 당하셔서 결국 죽으셨으니 의미가 동일하기 때문에 해석상의 문제도 그리 크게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 십팔 절 앞부분을 다시 우리가 번역을 해보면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렇게 우리가 번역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고난을 당하면서도 선을 위해 감내할 수 있는 이유가 있다면 우리가 따르는 그리스도께서도 이미 그러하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르기로 작정을 하고 믿음으로써 그분을 고백하는 백성이라면 온전히 그리스도를 따름으로써 그 영광에 참여하라라는 그런 말씀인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참으로 완악하기도 하고 참으로 간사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 영광을 받기는 간절히 원하면서도 그 가야 하는 길의 고난은 피하기 위해서 그토록 애를 쓰니까 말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다른 길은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그 고난의 길도 반드시 걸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고난의 길이 무엇입니까? 믿음의 길, 신앙의 길. 세상 사람들이 모두가 가는 그런 평탄하고 넓은 길이 아니라 좁디 좁은 황량한 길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그 영광으로 이끄시기 위해 그 좁디 좁은 황량한 길 끝에 있는 그 영광으로 우리를 이끄시기 위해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해 고난을 먼저 받으시고 죽으셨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으로 좁은 길은 걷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난을 인내하는 것 또한 우리에게 굉장히 큰 짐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이 고난과 인내에는 반드시 끝이 있다는 소망입니다. 우리의 고난은 단순히 고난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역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이 모든 것을 앞서 보여주셨기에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지만 삼 일 뒤에 부활하셨습니다. 믿음의 끝이 사망이었고 믿음의 끝이 절망이었고 고난의 종착역이 죽음인 줄만 알았건만 그리스도께서는 이 모든 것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니 무엇이 되었습니까? 믿음의 끝은 생명이 되었습니다. 고난의 끝은 천국이 되었습니다. 인내의 끝은 부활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만 해당하는 이야기나 공식이 아닙니다. 당연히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들에게도 해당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부활처럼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처럼 다시 부활하여서 하나님을 계속해서 섬길 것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큰 영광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가진 믿음이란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믿음입니다. 우리가 종국에는 부활하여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것이라는 이 믿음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화려한 세상에서 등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이 우리에게 유혹하는 모든 것들, 우리를 타락시키려고 하는 모든 수작들에서 우리는 이겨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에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어째서 그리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고 무너지기를 밥 먹듯 하는데 어떻게 우리가 승리할 수가 있겠습니까? 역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으로 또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단순히 그냥 다시 살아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사망의 권세, 이 세상 임시로 권세를 잡은 저 공중 권세의 세력에 대해서 승리하심을 선포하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과 이십 절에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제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승리하시고 이 사실을 모든 영들에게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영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아 죽이고는 자신들이 승리했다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큰 오산이었죠. 이 십자가는 이미 계획된 예, 이미 계획되었고 예비되었던 승리의 길이었던 것이죠. 누가 보아도 고난만 가득한 패배의 길이 반전으로 영광과 존귀가 넘치는 승리의 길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 무엇입니까? 십자가는 패배가 아니라 승리입니다. 십자가는 절망이 아니라 희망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찌할 수 있습니까? 우리 앞에 고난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 고난은 승리를 위한 하나의 과정으로 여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미 십자가로 승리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이 세상 믿음으로 받는 모든 고난을 승리함으로써 이겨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십자가의 선포와 이 십자가의 승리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모두 그리스도로 말미암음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것도 그리스도로 인하며 그 고난을 인내로 이겨낼 수 있는 것도 그리스도로 인하며 결국 이 세상에 승리함으로써 영광 가운데 참여하는 것도 모두 그리스도로 인함입니다. 어떻게 보면 참으로 역설적이지 않습니까? 가만히 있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 같고 그렇게 한데 괜히 믿어서 고난당하고 승리한다라니 참으로 비효율적인 것 같기도 합니다. 가만히 그냥 교회 다니지 않고 그냥 믿지 않으면 고난도 당하지 않고 그냥 이 세상에 같이 휩쓸려 가면서 함몰되어서 어쩌면 우리는 평안하게 살아갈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 길은 필히 멸망의 길이고 하나님으로 향하지 않는 길이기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한 길밖에 없습니다. 그 길은 고난이 있더라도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입니다. 이 길이 바로 영광의 길이요 생명의 길입니다. 선을 위해 고난을 받는 길이지만 그리스도를 따라가기에 그 고난이 승리가 되고 그 죽음이 영생이 되는 그런 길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노아 시대 사람들처럼 무지하고 완악하고 어리석어서 방주에 타지 못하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속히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마음을 정리하고 돌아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단호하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선을 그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넓은 길과 좁은 길을 동시에 갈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를 따르고 그리스도를 위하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 믿음을 가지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되어서 고난 가운데에서도 십자가의 승리를 선포하며 기쁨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온새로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